할렐루야. 우리 초등 일, 이 렘넌트들 어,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예, 오늘도 주모님과 함께 다락방하는 시간이 돌아왔어요. 어, 우리 렘넌트들 주일날 예배도 잘 드리고 또 우리 이번 주부터 월요일부터 우리 초등부 서밋 타임 시작했잖아요. 그쵸? 어, 근데 우리 렘넌트, 초등 일, 이 렘넌트들이 너무 의젓하게 예배도 잘 드리고 기도도 잘하고 하는 모습에 주모님이 진짜 감동했어요. 어, 계속 이렇게 우리 렘넌트들 학교 갈 수 없는 이 시간이라도 하나님 앞에 집중하는, 그래서 말씀과 기도에 집중하는 렘넌트들 되기를 기도합니다. 자, 렘넌트들 모래 위에 지은 집은 어떻게 된다고 했지? 비바람 불면? 그래, 맞아요. 어떻게 해요? 금방 무너진다고 했지요. 자, 그런데 반대로 반석 위에, 단단한 반석 위에 지은 집은 어떻게 된다고 했지요? 맞아요. 아무리 비바람이 불고 태풍이 와도 무너져요, 안 무너져요? 그래요. 절대로 무너지지 않는다고 했지요. 그것처럼 우리 렘넌트들 신앙발판 열 가지 지금 같이 말씀 나누고 있잖아요. 어, 이 신앙발판 열 가지 말씀을 통해서 우리 렘넌트들이요, 절대로 무너지지 않는 신앙발판을 나의 것으로 만드는 최고의 시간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자, 그 첫 번째가 뭐였지? 자, 맞아요. 따라해. 하나님의 주권. 네, 맞아요. 어, 하나님의 주권. 그쵸? 모든 것이 누구의 손에? 창조주 하나님의 손에 있다고 했잖아요. 그쵸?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의 모든 것을 하나님이요, 다 알고 계세요. 우리 렘넌트들이 믿든 안 믿든 지금도 살아계셔서 하나님이요, 역사하고 계시다니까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절대로 뭐 하지 말아라? 네, 맞아요. 불신앙하지 않기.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믿는 우리 초등 일, 이 부 렘넌트 되기를 기도합니다. 자, 안 그러면 문제가 오거나 내가 원하는 대로 안 될 때마다요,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요, 원망하고요, 불평하고요, 의심하고요, 또 어떻게 해요? 어, 하나님 앞에 막 불만한다니까요. 어. 자, 그러면 어떻게 돼요? 맞아. 점점 점점요, 모래 위에 지은 집처럼요, 렘넌트, 우리 렘넌트들 자신이요, 점점점 무너진다니까요. 그렇죠? 그래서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이 다 알고 계셔. 괜찮아. 네. 하나님의 계획이 뭐지? 이렇게 기도만 하면 돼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 하나님의 절대 주권, 하나님의 주권을 확실하게 믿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가 뭐였을까?
네, 맞아요. 뭐예요? 하나님의 방법 누구? 네, 그리스도. 하나님은요, 그리스도를 통해서 역사하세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 그리스도가 우리 렘넌트들의 뭐가 돼야 돼요? 발판이 돼야 돼요. 네. 하나님의 은혜로 유일한 구원의 길 되신 그리스도가 예수님이구나. 어떻게 해요? 믿어졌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누구의 자녀가 됐어요? 네, 하나님의 자녀가 됐어요. 그런데 자꾸요, 그리스도를요 잊어버려요. 자꾸요 그리스도를 놓쳐요. 그러면 나에게 어느 날 오는 친구 문제, 가정 문제, 또 가난 문제, 또 학업 문제, 그뿐 아니라 뭘 막을 수 없냐? 영적인 문제를요 절대로 해결할 수 없어요. 그리스도 놓치면 영적 문제 절대 해결할 수 없다니까요, 우리 렘넌트들. 그래서요, 사단은요 그걸 어, 정말 잘 알고요, 어찌됐든 우리 렘넌트들이 그리스도 놓치도록 공격한다니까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 그리스도가 발판이 되어야 돼요. 문제와도 뭐예요? 그리스도. 그렇죠. 짜증날 때도 그리스도. 이때 사단이 벌벌 떨고 도망가는 줄 믿습니다. 아멘. 자, 그럼 오늘 세 번째 발판 말씀인데요. 자, 볼까요? 네, 우리 렘넌트들의 무기. 자, 신앙 발판 세 번째 따라해보자. 제목, 성령이 역사하세요. 맞아요. 성령의 역사예요. 자, 우리 본, 말씀은요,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인데요. 우리 렘넌트들 이 말씀을 지금 다 읽을 수 없으니까요, 꼭 부모님들과 함께 이 말씀을 읽기를 바랍니다. 숙제예요, 숙제. 알았죠, 우리 렘넌트들? 자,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이에요. 우리 렘넌트 이거 다 암송할 수 있지요? 자, 암송할 수 있는 데서는 한번 눈 감고 해보는 거야. 알겠지요? 자, 주소부터 시작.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네, 오늘 이 말씀 가지고 우리 한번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렘넌트들 구원은 받았는데요. 저 친구 보니까 지금 어때요? 행복해 보여요? 힘 있어 보여요? 아니죠. 네. 구원은 받았는데요. 뭐가 없어요? 힘이 없어요. 난 하나님 자녀인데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라고 분명히 말씀하셨는데 난 왜 안 되지? 난 왜 이렇게 공부가 안 되지? 우리 집은 왜 이렇게 가난하지? 나는 왜 이렇게 어렵지? 왜 나는 응답이 안 오는 거야? 네. 이런 생각을 하는 어른들, 렘넌트들이 있다니까요. 자, 열심히 노력해서요. 뭐가 됐어요? 대통령이 됐어요. 대통령은 우리나라에서 최고 권력 있는 사람이잖아요. 대통령은요, 우리나라에서 못하는 게 없는 사람이잖아요. 그렇죠? 그런데요, 이 최고 권력 가진 대통령이요, 뭐가 없었어? 힘이 없었어요. 그래서요, 마음대로 마음껏 소신 있게 정치를 할 수가 없었어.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네, 정치도 어려워지고요. 경제도 어려워지고요. 나라가 어려워지겠지요. 열심히 공부해서 최고의 자리까지 올라갔는데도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 그러면 아, 난 안 되는구나. 난 여기까지구나. 내 한계가 여기구나. 그쵸? 그러면서 자꾸 무슨 생각을 할까요? 네, 틀린 생각을 자꾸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다 결국 어떻게 됐어요? 네, 자살했어요. 그쵸? 우리 렘넌트들, 하나님 자녀의 신분, 그쵸? 하나님의 최고의 방법 그리스도를요 우리에게 주셨는데요. 우리가 어떻게 해요? 그걸 알고도 누리지 못하면 뭐가 없어요? 힘이 없다니까요. 그쵸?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 나 자신, 세상, 사단을 이길 뭘 얻어야 돼요? 네, 힘을 얻어야 돼요. 그 힘이 무엇이냐? 바로 하나님이 주시는 힘, 하나님이 주신 능력. 오늘 말씀 제목 뭐였지요? 네, 성령이 역사하세요. 맞아요. 바로 성령의 역사예요. 성령의 역사가 우리 렘넌트들이 발판이 될 때 우리 렘넌트들이 하나님이 주신 힘을 계속 얻을 수 있는 거예요. 아멘. 자, 그럼 어떻게 성령의 역사가 나의 발판이 되어야 할까요? 그쵸, 우리 렘넌트들. 자, 그럼 우리 렘넌트들이 오늘 세 가지를 알아야 돼요. 자, 그 첫 번째, 자, 뭐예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Remnant. 네, 맞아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꼭 어떻게 해요? 기억해야 돼요. 창세기 삼십구 장 이 절에 보니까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어떤 사람이 됐어요? 형통한 자가 됐다고 말씀하셨어요. 또 창세기 사십일 장 삼십팔 절에는요, 바로와 신하들이 보면서 뭐라고 말했냐? 요셉 너처럼 여호와의 신에 감동된 사람은 우리가 이제까지 본 적이 없어. 이렇게 말했다니까요. 그리스도로 구원받은 나는 사단, 지옥, 저주, 재앙에서 완전히 해방받았어. 나는 하나님의 자녀야. 네. 이 구원의 비밀을 누릴 때 어떤 역사가 일어나요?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우리 렘넌트들 이 축복을 매일 누리길 기도합니다. 아멘. 왜냐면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는 건 무슨 말이냐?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가 되는 순간 누가? 성령이. 누구 안에? 내 안에. 그쵸? 어떻게 해요? 예. 함께 하세요. 예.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 말씀하셨어요. 그쵸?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 내 마음에 계신 성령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어떻게 해요? 믿어지게 하신다니까요. 아멘. 그래서 절대로 실패할 수 없는 신분을 우리 렘넌트들에게 주셨어요. 누가 함께? 성령이 지금도 내 마음속에 나와 함께. 꼭 기억하길 바랍니다. 자, 그뿐 아니라 자, 두 번째, 어떤 렘넌트가 되어야 되느냐? 하나님과 소통하는 렘넌트가 되어야 돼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과 통하는 렘넌트가 된다니까요. 다니엘서 일 장 팔 절에서 구 절 보니까 다니엘이요, 하나님 앞에서 딱 뜻을 정했어요. 그렇죠? 왜요? 하나님이요, 우상 숭배하는 걸 싫어하신다는 걸 다니엘은 확실히 알았거든요. 하나님과 통하는 렘넌트였다니까요. 그러니까 어떤 일이 일어났어요? 다니엘서 육 장 십 절에 예, 다 다니엘을요 없애려고 시기 질투한 관리들이요 왕한테요 왕 말고 다른 신을 두고 섬기면 다 죽이자고 했는데 그걸 알고도 죽음의 위기를 알고도 다니엘은 어떻게 했을까? 맞아요. 하나님 앞에 하루에 세 번 정시 기도했잖아요. 근데 어느 정도 믿음이 확실했냐? 창문을 활짝 열었다니까요. 대단하죠. 그쵸? 우리 렘넌트들 그런 다니엘에게요 하나님이요 어떻게 역사하신 줄 알아요? 다니엘서 십 장 십 절에서 이십 절 보니까요 다니엘에게만요 하나님이요 환상을 보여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서 앞으로 미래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당할 일들요 알게 하셨다니까요. 얼마나 하나님하고 소통되는 렘넌트였으면 하나님이요 미래의 일까지도 확실하게 알려주시고 깨닫게 하셨다니까요. 그리고 다니엘에게요 힘을 주시면서요. 천사가 와서 어루만져 줬잖아요. 그렇죠? 힘을 주시면서 인도해 주셨다니까요. 자, 이렇게 다니엘은요 하나님과 소통하는 렘넌트였어요. 자, 하나님과 소통이 되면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이요 우리 렘넌트들의 모든 삶을 어떻게 해주세요? 인도해 주세요. 그쵸? 요한복음 십사 장 십팔 절에 뭐라고 말씀하셨냐? 예수님이요 너희를 고아처럼 내버려 두지 않는다고 말씀하셨거든요. 자, 우리 렘넌트들 부모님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부모님 없으면 맞아요. 나를 보호해 줄 사람도 없어요. 또 내가 틀린 길로 나쁜 길로 갈 때 어때요? 나를 붙잡아 줄 수 있고 제대로 옳은 길로 갈 수 있도록 인도해 줄 사람이 없잖아요. 그렇죠? 무슨 말이냐면 우리는요 미래를 알 수 없어요. 그렇죠? 그런데 우리 안에 계신 성령이, 그렇죠? 하나님과 소통되는 우리 렘넌트들을 어떻게 해요? 인도해 주신다니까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면 절대로 사단에게, 세상에 어때요? 실패하지 않아요. 반드시 뭐예요? 승리한다니까요. 그래서 하나님이 하시는 성령 인도 속에 있는 렘넌트들은 반드시 승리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의 삶을요, 하나님이요, 성령으로 끝까지 인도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 하나님이 나를 끝까지 인도해 주신다. 네, 그 믿음을 진짜 가지고 하나님과 소통되는 렘넌트들 되길 기도합니다. 자, 세 번째.
자, 뭐예요? 네, 따라해보자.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가진 렘넌트.
하나님이 주신 힘을 가진 렘넌트.
네, 맞아요. 하나님이 주신 힘을 가진 렘넌트가 되어야 돼요. 자, 사도행전 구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보니까요, 바울은요, 예수님을 만나고 그리스도임을 알았어요. 그쵸? 그래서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이 바울을, 예수님이 바울을 내가 이방인과 임금들을 살릴 나의 택한 그릇이라고 말씀하셨잖아요. 바울이 그리스도를 만났다니까요. 그 이후에요, 바울이요, 계속 하나님이요, 성령으로 역사하심을 체험했어요. 그렇죠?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체험했다니까요. 그러니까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에 바울이 어떻게 고백했어요? 나는 연약하지만, 네, 맞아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아멘. 맞아요. 이게 하나님이 주신 힘이에요. 이것을 누가 누렸어요? 바울이 누렸다니까요. 그러니까 바울이 이 힘이 딱 있으니까요. 어떻게 할 수 있었어요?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사 절. 예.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로마 복음화, 하나님이 원하시는 세계 복음화 향해서 도전할 수 있는 뭐가 생겼어요? 힘이 있었다니까요. 그러니까요, 태풍이 불었는데도요, 풍랑을 만났는데도요, 거기서 절대로 흔들리지 않고 바울 때문에 그 풍랑 맞는 사람들이 살아나고요. 그렇죠? 바울이 로마 복음화하는 그 일에 딱 도전할 수 있는 그 힘. 그렇죠? 그 힘이 뭐냐? 네, 맞아요. 성령 충만이에요. 성령 충만. 바울에게요, 뭐가 임했어요? 네, 성령 충만이 임한 거예요. 자, 그래서 어, 오늘 본문에 뭐라고 말씀하셨지요? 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뭘 받고? 권능을 받고. 맞아요. 성령 충만이 임하면요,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얻는다니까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오늘 말씀에 땅끝까지 뭐가 된다고요? 증인이 되리라. 아멘. 네, 맞아요. 증인이 되는 거예요.
바울처럼요, 세계복음화할 수 있는, 진짜 전도할 수 있는 힘, 그 힘이 생기고요. 그쵸? 성령이 반드시 어떻게 해요? 역사하신다니까요. 이렇게 하나님 자녀에게는요, 성령이 함께 하시고, 성령이 인도하시고, 성령이 역사하시는 줄 믿습니다. 이것이요, 우리 렘넌트들의요, 뭐가 돼야 돼요? 발판이 되어야 돼요. 확실히 믿기를 바랍니다. 아멘. 네. 우리 렘넌트 이렇게 축복받은 렘넌트들이라니까요. 네. 구원받고도 힘없는 렘넌트가 되면 안 돼요. 그리스도 언약 가지고 있는데 힘없는 렘넌트가 되면 안 된다니까요. 왜요? 하나님이요, 우리 렘넌트를 통해서 하실 세계복음화, 이삼칠 복음화, 치유 서밋의 응답을요, 하나님이 지금 이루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 렘넌트들이 오늘 이 말씀 언약을 딱 붙잡고요, 그래 나는 하나님 성령이 나와 함께 하셔. 나는 하나님이 성령으로 내 삶을 인도하셔. 하나님 나에게 최고의 힘, 성령 충만을 주셨어. 네, 그것을 확실하게 붙잡아야 돼요. 알겠지요? 그래서 결론이에요. 자, 따라해보자. 나는 기도하는 렘넌트예요. 네, 우리 렘넌트들 기도의 렘넌트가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우리 렘넌트들이요, 시간을 정해놓고요, 진짜 기도해보세요. 네. 그러면 어느 날 이십사 시 기도가 되어지는 렘넌트로 딱 선다니까요. 그럼 그때부터 어떤 일이 일어나요? 이십오 시, 맞아요. 하나님의 능력이 나의 능력이 되는 그 시간표가요, 그 응답이요, 계속 온다니까요. 그 힘 가지고 공부하는 거예요. 그 힘 가지고 나의 달란트도 찾는 거예요. 그쵸? 그 힘 가지고 학교도 살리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이때 이삼칠 세계복음화는 영원한 응답, 그것이 우리 렘넌트의 것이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 진짜 기도하는 렘넌트, 그쵸? 우리 아침마다 열 시에 지금 서밋 타임 갖고 있지요. 그쵸? 그 시간이요, 우리 렘넌트 얼마나 중요한 시간인지 몰라요. 어, 짧은 시간 여러 친구들이 줌에 들어와서 화상으로 같이 예배드리지만요, 그 시간에요, 누가 역사하세요? 성령이 역사하신다니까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 그 시간에요, 집중하길 바랍니다. 막 장난치고, 오늘도 보니까 막 낙서하는 렘넌트도 있었어.
주목님이 살짝 얘기할까요? 김혜진, 김혜진 주목님이 너 낙서한 거 봤어요? 네, 그러면 안 돼. 우리 렘넌트들이요, 그 시간을 소중하게 생각하고요. 왜요? 성령이 역사하시는 시간이니까요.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얻는 시간이니까요. 네, 우리 렘넌트들 집중하면서 예배 성공하길 바랍니다. 아멘. 그러면서 전사의 미션. 다른 시간 내기 힘들잖아요. 우리 렘넌트 쉽지 않잖아요. 열 시에 서밋 타임 같이 예배 드리고요. 딱 끝난 이후에 바로 그 말씀 가지고 또 주일날 주목님이 준 강단 말씀 중에서 준 미션 기도 제목 가지고 또 다락방에서 지금 말씀 나눈 이거 가지고요. 말씀 가지고요. 오 분이라도 좋으니까요. 우리 렘넌트 정시기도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네. 그러면 진짜 하나님이요, 오늘 말씀처럼 어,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그 힘을 얻는 최고의 응답의 시간이 될 줄 믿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한 주간 그 축복을 누리기를 기도합니다. 네. 자, 주목님 기도하겠습니다. 자, 두 손을 모으고, 자, 두 눈을 감고, 네, 고개는 숙이고, 네, 주목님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창조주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시고 또 하나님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믿는 렘넌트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방법인 이 그리스도의 완전한 언약을 우리의 발판되게 하신 거 감사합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오직 그리스도 언약 붙잡고 우리 렘넌트의 모든 문제, 특별히 영적 문제가 완전히 치유되어지는 최고의 응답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렘넌트들이 구원받아 놓고도 힘이 없어서 세상과 사단에 심부름하는 렘넌트를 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얻는 렘넌트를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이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지금도 인도하시고 지금도 성령 충만한 힘으로 우리에게 역사하시는 줄 확실히 믿는 모든 초등 일, 이부 렘넌트들과 부모님들, 선생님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그리하여서 우리 렘넌트들이 하나님이 주신 이 힘 가지고 정말로 요셉처럼 다니엘처럼 바울처럼 있는 현장에서 승리하며 또 그 현장을 살리는 진짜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우리 초등 일, 이부 렘넌트들 될 수 있도록 이삼칠 세계복음화하는 일에 주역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그 힘을 얻는 서밋 타임에 도전할 수 있는 렘넌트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시간을 정해놓고 진짜 기도 속으로 들어가는 기도의 렘넌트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이 시간 새 힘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